이틀째 숙소에 물이 안 나옵니다. 인터넷도 지금 안 되고요. 그래서 화장실 물 내릴 용도로 이 양동이에 물 받으러 갑니다. 날도 안 좋아서 지금 비가 오고 있거든요. 여행을 못 가고 있습니다. 남은 게 3일인데 이번 주 내내 비가 잡혀 있어서 그냥 놀고 있습니다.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끔 바다 나와서 비 맞으면서 수영도 하고 그러는데 여행 끝물에 조금 서운하네요. 날씨도 그렇고 숙소도 지난번에도 한 이틀 물 안 나오더만 오늘은 3일째인가? 뭐 잘 기억도 안 납니다 이제. <laughs> 싼 만큼 컴플레인 문자를 보냈는데 답이 없어요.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해결해 줄 수 있는 뭐 예를 들어 침대 시트라든지 베개 같은 거 갈아달라고 그러면 갈아줍니다. 그런 건 해줄 수 있으니까. 근데 이 물, 인터넷은 안 되나 봐요. 아예 문자 답도 없어요. 뭐 싼 만큼 어느 정도 이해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샤워는 지인 집에 가서 하고 있습니다. 예, 오늘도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. 오늘은 140페소가 나왔는데요. 그냥 200페소 드렸습니다. 어저께 4페소 깎아줘가지고.